안녕하십니까. 아침햇살 시작합니다. 남북관계에서 문재인은 트럼프의 연장된 팔. 오늘 좀 시간이 많이 지나버리긴 했는데 좀 늦었습니다. 녹음이. 어, 방송은 좀 늦게 나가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역사적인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 발표 이십 주년이 침울한 분위기 속에서 지나갔습니다. 지난 유월 사일 김여정 북한 노동당 제일 부부장이 담화를 통해 탈북자 단체의 대북 전단 살포를 강력히 경고한 이후 북한은 연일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을 규탄하였습니다. 특히 북한은 적은 역시적, 대남 사업을 철저히 대적 사업으로 전환, 대적 행동과 같은 표현을 써가며 문재인 정부를 적으로 규정했습니다. 이에 문재인 정부는 대북 전단 살포를 금지한다. 음, 그래도 대화는 해야 한다 하면서 다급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북한의 의도가 무엇인가를 두고 갑론을박도 벌입니다. 십오일에는 청와대 수석 보좌관 회의를 주재한 문재인 대통령이 기대만큼 북미 관계와 남북 관계의 진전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에 대해 나 또한 아쉬움이 매우 크다라면서 지금의 남북 관계를 또다시 멈춰서는 안 된다라고 하였습니다. 아무래도 문재인 정부는 지금의 사태가 그저 기대만큼 남북관계가 발전하지 않아서 생긴 문제점으로 여기는 듯합니다. 그러나 그런 안일한 생각으로는 오늘의 난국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사태의 본질은 문재인 대통령이 남북관계에서 트럼프의 연장된 팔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는 기본적으로 친미 반북. 어, 앞선 방송에서 제가 여러 차례 언급을 했는데 문재인 정부는 기본적으로 친미 반북 성향의 정부입니다. 미국에 대해서야 사소한 것 하나까지 승인을 받기 위해 찾아다니고 있으니 쉽게 친미 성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북한에 대해서는 온갖 미사 요구와 번지르르한 약속들과 달리 실제 행동에서 북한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고 미국을 추종하며 대북 적대 정책을 유지하고 있으니 반북 성향이 아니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처럼 문재인 정부는 기본적으로 친미 반북 성향이 있기 때문에 대북 적대 정책을 가진 트럼프의 연장된 팔 역할을 해왔던 것입니다. 트럼프는 대한반도 정책을 펼치면서 문재인 대통령을 자신의 연장된 팔로 활용하였습니다. 이. 문재인 정부는 트럼프의 연장된 팔로서 대북 공격적 역할을 해왔다. 트럼프는 자신의 연장된 팔인 문재인 정부에 일단 북한을 공격, 압박하는 역할을 맡겼습니다. 물론 미국도 직접 북한을 상대하지만 문재인 정부에 맡겼을 때 더 효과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남북관계 특수성 때문에 북한이 문재인 정부를 함부로 대하지 않을 것이란 판단 아래 북한을 미국의 요구에 맞게 설득하는 역할, 북한을 미국이 짜놓은 함정에 유인하는 역할을 주로 맡겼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지난해 이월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입니다. 당시 문재인 정부는 북미 협상의 중재자, 촉진자를 자임했습니다. 실제로 정부 인사들은 사전에 부지런히 북한과 미국을 오가며 협상 조율을 하는 듯 했으며 청와대도 북미와 긴밀히 소통하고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당시 조율된 합의문 초안은 아마도 구월 평양 공동선언에서 언급한 북한의 영변 핵시설 폐기와 북한이 요구하는 민간 분야 대북 제재 해제의 교환이었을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 직전에 북한 경제가 개방되면 주변 국가와 국제기구, 국제자본이 참여하게 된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주도권을 잃으면 안 된다라고 하였습니다. 즉, 북미 정상회담이 성사되면 남북 경제협력을 빠르게 시작해야 한다는 말인데, 이는 회담에서 민간 분야 대북 제재 해제를 다룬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회담 막판에 존 볼턴이 노란색 노트를 들고 나타나 뜬금없는 생화학 무기를 의제에 올리고 영변 플러스 알파를 요구하며 회담을 방해하였습니다. 결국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은 합의 없이 끝나고 말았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중재에 실패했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문재인 대통령이 순수한 중재자 입장이었다면, 혹은 사이칠 판문점 선언에서 확약한 대로, 그리고 구월 평양 오일 경기장에서 십오만 평양 시민을 상대로 연설한 대로 우리 민족의 운명은 우리 스스로 결정한다는 민족 자주의 원칙에 입각했다면 어떤 모습을 보여야 했겠습니까? 당연히 사전 조율을 깬 미국을 비판하고 원래 합의안에 서명하라고 압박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미국이 거부하면 미국의 승인 여부를 무시하고 금강산 관광, 개성공단을 재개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는 정반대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북한에게 영변 플러스 알파를 받으라고 압박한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외교 안보 분야 입장을 비교적 정확히 대변하는 것으로 알려진 문정인 대통령 통일 외교안보특보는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이일 관훈클럽 토론회에서 북한이 영변 핵시설 플러스 알파로 나온다면 사태 반전이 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이천십구 년 유월 십사일 스웨덴 의회 연설에서 북한은 완전한 핵폐기와 평화체제 구축 의지를 국제사회에 실질적으로 보여줘야 한다라며 북한을 압박했습니다. 이를 두고 미국에서는 한미동맹에 좋은 신호가 될 것이라고 반응했습니다. 금강산 관광, 개성공단도 포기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십구 년 삼일절 기념사에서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의 재개 방안도 미국과 협의하겠습니다 라고 하였으며, 삼 일 후 엔에스씨 전체 회의에서 조명균 당시 통일부 장관은 제재 틀 안에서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 재개 방안을 마련해 미국 측과 협의하겠다라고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사 일 후 미 국무부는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에 대한 제재 면제를 검토하지 않겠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결국 문재인 정부는 중재자를 표방했으나 실제로는 미국의 입장을 대변하며 북한을 설득하고 회유, 압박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김여정 제일 부부장은 유월 사일 담화에서 나는 원래 못된 짓을 하는 놈보다 그것을 못 본 척하거나 부추기는 놈이 더 밉더라 라고 하였는데 의미심장합니다. 삼. 문재인 대통령은 트럼프의 연장된 팔로서 방어적 역할을 하고 있다. 트럼프는 자신의 연장된 팔인 문재인 정부에 북한의 공격을 막는 방패의 역할도 맡겼습니다. 마찬가지로 남북관계 특수성 때문에 문재인 정부가 말리면 북한이 미국에 대한 군사행동에 나서지 못할 것이라는 판단 때문입니다.
북한은 지난해 연말 시한을 설정하고 미국이 대북 적대 정책을 벌이지 않으면 새로운 길로 나아가겠다고 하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북한의 새로운 길이란 미국에 대한 초강경 군사적 압박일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칠 년 북한이 언급했던 괌 포위사격이라든지 태평양상 수소폭탄 실험 같은 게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북한이 실제로 전략 무기를 사용하려고 할 때 문재인 대통령이 가질 수 있는 입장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나도 미국의 승인 정책이 싫다. 나는 차마 미국의 압박에 저항할 수 없으니 북한이라도 전략 무기로 미국을 압박해달라라는 입장입니다. 둘째는 어차피 북미 사이에 해결할 문제니 난 상관없다라는 입장입니다. 셋째는 한반도 정세 악화를 이유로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셋째 입장은 잘 생각해보면 한반도 정세 악화가 이유가 아니라 미국이 곤혹스러워진다는 게 이유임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정말 문재인 정부가 한반도 정세 악화를 바라지 않는다면 대북 군사훈련이나 한미연합훈련, 첨단 무기 구입, 대북 전단 살포 방치 등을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가 보이는 모습은 세 번째 입장입니다. 앞서 언급한 문정인 특보도 토론회에서 북한의 미사일 발사 움직임에 대해 상황을 재앙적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가 그냥 반대한다고 북한이 미사일을 쏘지 않을 리는 없습니다. 당연히 대가가 있어야 합니다. 이런 차원에서 보면 올해 들어 문재인 정부가 미국의 승인 정책에서 벗어나 뭔가 새로운 대북 정책을 펼치겠다고 한 것이 주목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올해 신년사에서 북미 대화만 바라보지 않고 남과 북 사이에 협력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을 하겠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꺼낸 게 개별 관광입니다. 그렇다면 문재인 정부가 미국의 승인 정책 밖에서 새롭게 추진한 개별 관광은 정말 남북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한 회심의 돌파구일까요? 아니면 북한이 올해부터 새로운 길로 가는 것을 막기 위한 회유, 교란용 수단일까요? 이 문제를 정확히 알려면 문재인 정부의 행동을 보면 됩니다. 일단 개별 관광을 제대로 추진하지 않았습니다. 개별 관광이 실제 진행되려면 북한의 동의가 필수인데 정작 북한에 몇 달 동안 사업 제안도 하지 않고 머뭇거리다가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손을 놔버렸습니다. 즉, 이 사업을 실제로 할 의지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미국의 승인 정책 밖에서 추진하겠다더니 결국은 미국의 승인을 요청하다 거절당했습니다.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이 차장과 최종건 청와대 평화기획비서관이 이월 초 연달아 미국을 방문했습니다. 박원곤 한동대 교수는 미국의 소리 인터뷰에서 한미 워킹그룹이 있는데도 청와대가 직접 움직인 것은 남북 협력사업, 특히 개별 관광 추진하는 것에 대한 답을 좀 듣고자 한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이월 십일에는 한미 워킹그룹도 열렸습니다. 원래 이 회의에는 외교부가 참가하는데 통일부 정책실장이 별도로 미국 측 워킹그룹 대표인 알렉스 웡 미 국무부 대북 특별 부대표를 만났습니다. 어떻게든 미국을 설득해 승인을 받으려 노력한 것입니다. 이처럼 정부는 처음부터 미국의 승인 정책 밖에서 개별 관광을 추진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러고는 일이 안 되자 북한의 호응이 없어서 코로나십구가 퍼져서 못한 것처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북한이 불쾌하게 생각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면 그게 더 이상합니다. 김홍걸 의원은 후보 시기인 삼월 한겨레 인터뷰에서 개성공단 재개 등 실질적인 남북 경협이 이루어지지 않아 북한의 실망감이 컸고 북한 지도부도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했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사. 문재인 대통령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먼저 김대중 전 대통령을 생각해 봅시다. 김대중 대통령은 한미동맹을 강조하고 중요하게 여긴 친미 인사였습니다. 이천이 년 이월 육일 재외 공관장 백이십여 명을 초청한 만찬장에서 김대중 대통령은 반미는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우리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한미동맹이며 통일 이후까지 한미동맹 관계가 유지돼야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민족공조를 했습니다. 역사상 첫 남북 정상회담을 했고 육일오 공동선언을 내왔으며 남북 장관급 회담을 비교적 안정적으로 지속했습니다. 또 경제, 사회, 문화 등 다양한 영역의 실무회담을 연이어 개최하였고 남북경제협력추진위원회를 설치했습니다. 금강산 관광도 시작했고 비전향 장기수 송환 약속도 지켰습니다. 한미동맹과 민족공조를 병행한 것입니다. 물론 미국의 방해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민족공조 의지가 있었기에 해낼 수 있었습니다. 앞서 김홍걸 의원 인터뷰에서도 눈치만 보다 보면 아무 일도 못한다. 천구백구십팔 년 금강산 관광을 처음 시작했을 때도 미국과 합의가 다 끝난 상황에서 한 게 아니다. 우리가 치고 나갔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다. 결국 어떻게 됐나? 결과가 좋게 나오니까 그에 대해 아무도 시비 걸지 못했다. 라고 하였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이 민족공조를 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민족의식, 통일의지가 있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은 친미적이지만 남북관계, 민족 문제만큼은 일정한 독자성을 갖고 실천하려 한 인물, 통일에 기여한 정치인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한국 정치로 보면 백범 김구의 뒤를 잇는 정치인입니다. 김구 선생은 미 군정의 방해를 무릅쓰고 방북해서 남북 연석회의에 참석하고 돌아와 조국 통일을 위해 노력하다 미 방첩대 요원에게 사살되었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에 비해 볼 때 문재인 대통령은 민족의식, 통일의지가 없습니다. 따라서 민족공조 의식도 없습니다. 물론 사이체 판문점 회담에서 한 발언이나 구월 평양에서 한 연설을 들여다보면 김대중 전 대통령과 비슷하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말이 아니라 실천입니다. 사실 말만 따지면 트럼프야말로 세계 최고의 친북 인사입니다. 입만 열면 북한을 찬양합니다. 하지만 정작 한반도 평화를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군사훈련에 대북 제재만 강화하며 북한의 일방적인 요구를 하는 게 트럼프입니다. 실천으로 놓고 보면 문재인 대통령은 김영삼보다도 못합니다. 김영삼은 임기 중에 비전향 장기수 이인모 선생을 송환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은 이전 정권에서 납치해온 북한 식당 종업원들 송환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퀸타나 유엔 북한인권특별보고관은 종업원들을 면담한 후 이들 중 일부가 한국으로 오는 걸 알지 못한 채 왔다고 밝혔습니다. 유인 납치됐다는 것입니다.
또한 국제민주변호사협회와 아시아태평양 법률가 연맹으로 구성된 조사단은 모든 과정이 국가정보원의 지시하에 추진되었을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총선 며칠 전에 국정원의 개입이 이루어졌음을 알게 되었음에도 대한민국의 검찰기관에서 조사가 진행되지 않은 점에 대해 우려를 표한다 라면서 명백한 범죄 행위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이전 정권에서 유인 납치한 피해자들을 문재인 정부는 관례가 없다는 이유만으로 억류하고 있습니다. 자신도 유인 납치당했다며 북송을 요구하는 김련희 씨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박근혜와는 어떻게 다를까요? 미국 입장에서 보면 박근혜와 문재인 대통령은 각각 강경파, 온건파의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같은 경찰인데 주먹을 휘두르며 협박하는 경찰인지 담배를 주며 회유하는 경찰인지의 차이만 있는 셈입니다. 실제로 문재인 대통령 집권 초반인 이천십칠 년만 해도 여러 전문가들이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이 박근혜와 큰 차이가 없다며 우려하였습니다. 결국 문재인 대통령은 방식의 차이만 있지 친미 반북 노선에서는 이승만 박근혜와 궤를 같이 합니다. 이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오. 북의 다음 행동. 북한은 이번에 문재인 정부를 적으로 규정하였습니다. 이에 북한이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은 모든 통신 연락선을 끊은 상태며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도 폭파한 상태입니다. 김여정 제일 부부장은 유월 십삼일 담화에서 다음번 대적 행동의 행사권은 우리 군대 총참모부라고 하여 그 다음 수순은 군사적 행동일 것임을 밝혔습니다. 십육일에는 인민군 총참모부가 공개 보도를 통해 군사 행동 계획을 작성해 승인을 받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북한이 군사적 행동에 돌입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문재인 정부가 대북 적대적 군사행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북한을 겨냥한 한미 군사훈련과 단독훈련들, 끊임없는 미국의 첨단 무기 반입, 이런 것들이 군사적으로 북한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앞서 김홍걸 의원은 인터뷰에서 해외에서 첨단 무기를 들여온다든가 이런 부분은 좀 재고할 필요가 있다고 본다 라면서 너희는 무장 해제하고 우리는 무장 강화해도 괜찮다는 내로남불식으로 얘기한다면 그 말이 통할 리 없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북한은 군사 문제를 가장 큰 문제로 여깁니다. 문재인 정부가 대북 적대 정책을 가지고 있는 이상 전쟁 훈련도 무기 도입도 모두 북한을 겨냥한 것으로밖에 인식할 수 없습니다. 이는 북한 국민의 안전, 생명과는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현재 한국에서 코로나십구 문제를 최대 이슈로 여기는 이유는 국민의 생명 안전과 직결된 문제라서 그렇습니다. 만약 지금 한반도에 전쟁이 난다면 코로나십구 문제보다 전쟁 이슈가 더 큰 이슈가 될 겁니다. 국민의 생명에 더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 이유로 북한은 국민의 생명 안전을 위협하는 군사적 위협, 전쟁 위협을 없애고자 할 것이며 따라서 군사적 대응을 할 것입니다. 지금 연락 통로를 모두 차단하고 있는데 이는 군사행동의 사전 준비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트럼프는 무슨 생각을 할까요? 자신의 연장된 팔로 활용하던 문재인 정부가 위기에 처했으니 도와줘야겠다고 생각할까요? 아닙니다. 미국은 자신의 안전이 우선입니다. 문재인 방어선이 무너졌으니 북한이 조만간 미국을 향해 괌 포위사격, 태평양상 수소폭탄 실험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먼저 할 것입니다.
북한은 한다면 하는 나라로 알려져 있고 새해 들어 새로운 길로 나아간다고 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팔일 노동당 중앙위원회 전원회의에서 북한은 새로운 전략무기를 공개할 것이며 미국이 불안과 공포에 떨 타격을 줄 것이며 충격적인 실제 행동으로 넘어갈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북한은 언제 실제 행동으로 넘어갈지 시기만 계산하고 있을 것입니다. 미국은 이미 괌에서 전략폭격기를 철수했습니다. 그러니 북한은 괌 포위 사격보다는 태평양상 수소폭탄 실험에 나설 수 있습니다. 미국은 이를 감수하든지 아니면 전략폭격기 철수에 이은 또 다른 전격적 조치로 이를 막으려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주한미군 감축 내지 철수도 가능합니다. 뭔가 한반도에 굉장히 긴박하고 무거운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반도의 중대 변화 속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이천십칠 년처럼 대결로 갈지 아니면 다른 길로 갈지 주목됩니다. 물론 이천십팔 년처럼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대화를 하는 경우는 이제 없을 것입니다. 김여정 제일 부부장은 담화에서 언제 봐야 늘 뒤늦게 설레발을 치는 그것들의 상습적인 말에 귀를 기울이거나 형식에 불과한 상투적인 언동을 결코 믿어서는 안 되며 배신자들과 쓰레기들의 죄행을 절대로 용납해서는 안 된다 라며 단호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 역시 육일오 공동선언 이후에도 남북관계에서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이천이 년 유월 이십구일에는 서해 연평도 부근에서 무력 충돌이 일어나 한국군 여섯 명이 사망하고 참수리 삼백오십칠 호정이 침몰하는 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과잉 대응을 자제시켰고 조사 결과 우발적 충돌로 결론, 사태 확대를 막고 남북관계를 유지하였습니다. 이런 입장은 퇴임 후에도 계속됩니다. 이천육 년 시월 구일 북한이 첫 핵실험을 하자 국내에서는 북한을 비난하는 목소리가 쏟아졌고 동시에 정부의 화해 정책도 도마에 올랐습니다. 심지어 당시 노무현 대통령조차 햇볕 정책의 효력이 다했다. 포용 정책만 고집하기는 어렵게 됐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김대중 전 대통령은 핵실험 사 일 후 인터뷰에서 제재가 아닌 대화로 문제를 풀어야 한다. 라고 강조하면서 미국이 북한과 왜 대화를 안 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라며 오히려 미국을 비판했습니다. 지금까지 문재인 정부의 모습을 보면 결국 트럼프의 뒤를 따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길을 가지 못하고 말입니다. 이 경우 문재인 정부는 대단히 힘든 상황에 놓이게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오늘 아침 햇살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